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마이크로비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에는 입력 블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입력 블럭. 지금 뭘 해야 되냐면, 자, A라는 버튼이 있어요. 뭔 얘기냐면 A 버튼을 눌렀을 때 이제 데이터가 여기 송출이 출력이 되는 거죠. 여기 자기소개를 한번 해봤죠. 문자 출력이 가능합니다. 문자 출력. 자, 그래서 선생님 덕계초등학교 있으니까 이걸 덕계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안타깝게도 한글은 안 되고 영어만 됩니다. 그러면 덕계는 영어로 DOKGYE, 덕계 Elementary School이죠. 그래서 요거 덕계 하나, 그 다음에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Elementary School. 요거를 한번 너무 기니까 따로 한번 해볼까요? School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재생 누르고 A 버튼 누르면 덕계 덕계, 그 다음에 Elementary School 뜨고 Elementary가 먼저 뜨죠. 그 다음에 School이 뜨죠. School. 자, 됐고 그 다음에는 4학년, 선생님은 4학년 2반 담임이니까 요거를 한번 요렇게 해볼까요? 뭐 이걸 문자로 해도 상관없을 거죠. 4, 4-2. 자기가 4학년 2반이다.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면 덕계 Elementary School 4학년 2반 요렇게 되겠죠. 이렇게 4학년 2반. 자, 그러면 이제 요거만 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입력 버튼 하나 더 눌러보죠. 그래서 B로 바꾸면 B를 누를 때는 뭐가 되냐? 자기 이름이 나와야겠죠. 자기 이름. 그래서 이것도 영어 이름을 써야 되는데 김 HYUNG OOK. 그럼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자신의 기분 상태를 한번 해볼까요? 선생님은 지금 기분이 좋으니까 웃는 표시. 자, 이렇게 하면 재생 누르면 A를 누르면 여기 덕계 Elementary School 4학년 2반이 되고요. 그 다음에 B를 누르면 자기 이름과 웃는 표시가 나옵니다. 웃는 표시.
요렇게 한번 입력 버튼 A와 B를 눌러서 자신의 소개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 코딩이요. 요런 코딩. 쉽죠? 지금 과제 제출을 안 한 친구들이 많아요. 지금 어려운 걸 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 구글 클래스룸에 지금 일단 익숙해져서 과제를 착착착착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제 지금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가보죠. 일단은 가보고 여러분들이 구글 클래스룸에 좀 익숙해지면 그러면은 이때 좀 재밌는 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